그때 협의이혼할 때 양육비를 얼마로 정했는지를 써서 법원에 제출하게 되거든요. 그러면 법원에서, 협의이혼하는 법원에서 양육비 부담 조서라는 게 남게 됩니다. 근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해요. 이걸 토대로 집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인데, 집행을 할 수 있다는 건 뭐냐면 양육비에 있어서 뭐 월급에 직접 지급 명령이란 걸 해서 내가 얼마씩 바로 상대방 회사로부터 받을 수 있는 양육비에 정해진 수단을 할 수 있으면 물론이고, 6개월 지나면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할 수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는 의미거든요. 근데 의뢰인분들이 협의이혼할 때 그거에 대한 생각을 크게 하지 않으시고, 나 저 사람이랑 별도 합의했어, 이렇게 해서 재산분할 정산하고 양육비 청구하지 않기로, 저 사람이랑 협의서 썼으니까 뭐 상대방 그냥 원하는 대로 써주지 라고 해서 실제 의뢰인분이 생각하는 합의와 양육비 부담 조서로 남은 양육비가 완전히 달라지게 된 거예요. 근데 의뢰인분은 분명히 별도로 저 사람이랑 합의를 해서 협의서대로 하고 있었고, 상대방이 말하기를 너 그 조서에 있는 대로 써줘 라고 하더니 이제 갑작스럽게 각종 제재수단이 전부 들어온 거죠.